분석 모형 선정 관련 문제를 풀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보시면 입력값에 대한 라벨 데이터를 학습시켜 새로운 입력값에 대해 예측하는 방법으로 주로 분류, 회귀 문제에 활용하는 분석 방법은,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세 개가 있죠. 분류, 회귀, 그 다음에 라벨 데이터라는 단어예요. 자, 분류하고 회귀 나오면 어떤 거예요? 지도학습이죠. 사 번에. 그래서 답은 찾았지만 이제 하나 더 정리를 해보면 지도학습에는 분류하고 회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의 입력과 출력 모두 다 주어지는 게 지도학습의 특징이죠. 이때 출력에 대한 부분을 라벨 데이터, 뭐 타겟 데이터 이런 식으로 불러주고요. 그 다음 비지도학습이라는 것은 군집하고 연관이 대표적이죠. 그리고 여기서는 입력 데이터만 주어지고 출력, 정답에 대한 내용은 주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자, 이 번. 다음의 예시 중 비지도 학습을 적용하기 가장 적절한 문제는? 비지도 학습 앞에서 이야기했어요. 정답 없는 거. 타겟, 레이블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 번부터 보죠. 과거 기상 데이터를 활용하여 다음날 비가 올 것인지 예측한다. 그러면 이쪽 과거 기상 데이터에 비가 올지 안 올지에 대한 데이터가 들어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들어있지 않다면 비지도고 들어있다면 지도죠. 자, 그런데 기상 데이터에는 날씨가 들어있겠죠? 그러니까 얘는 지도학습. 이 번 부동산과 관련된 데이터들을 모아 주택가격을 예측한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부동산 데이터에 주택의 가격이 포함되어 있는가를 생각해 보셔야 되죠. 어때요? 들어있겠죠? 주소라든지 이런 것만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가격도 들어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얘도 지도학습. 여러 페이스북 사진 중 비슷한 것끼리 묶기. 자, 이제 답이 없는 거 나왔죠. 비슷하다라는 것에 대한 어떤 기준이나 이런 정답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 번이 비지도 학습이고요. 군집이죠. 비전 검사를 통한 제품 공정 중 양품 판정. 뭔가 사진 같은 거, 영상 같은 것을 통해서 제품을 보고 그 제품이 양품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판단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런 비전 데이터를 시각적인 데이터 학습시킬 때 이게 양품에 대한 사진인지 아닌지 알려줘야만 합니다.
자, 비슷한 것끼리 묶는 작업은 데이터에 대한 라벨 없이, 정답 없이 군집 분석을 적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기 때문에 비지도 학습인 거죠. 비가 올 것인지 예측, 또 집값에 대한 예측, 비전 검사에 대한 양품, 양품 아니다 예측, 이런 것들은 타겟, 정답이 있기 때문에 지도 학습이죠. 삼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손글씨로 쓰여진 숫자에 labeling을 하여, 라벨을 붙였다는 것은 정답을 줬다는 거예요. 훈련한 뒤 labeling 되어 있지 않은 손글씨가 어떤 숫자인지 맞추는 모델을 만들려고 합니다. 누구죠? 그렇죠. 분류죠. 회귀라고 하는 것은 여기 나오는 숫자들 뿐만 아니라 이 사이 숫자나 얘네보다 크거나 또 작은 것으로도 예측할 수 있는 게 회귀입니다. 그래서 지도학습 종류, 또 회귀하고 분류에 대해서 나눌 수 있어야 되는데, 회귀는 연속형 데이터를 예측하는 거고 분류는 범주형 데이터 예측이죠. 혹시 숫자를 봤을 때 이게 연속형인지 범주형인지 아직 구분이 안 되신다면 앞에 강의 다시 들으셔야 돼요. 숫자라고 해도 이산형인 거, 똑똑 떨어지는 거, 그리고 나왔던 종류 이외의 다른 것이 정답으로 예측되지 않는 게 분류예요. 그리고 내가 학습한 데이터에 포함되지 않았던 다른 숫자들도 예측값으로 나올 수 있는 게 회귀입니다. 사 번 학생들의 교복을 새로 선정하려 합니다. 아, 교복 얘기 나왔어요. 교복 사이즈를 몇 개로 세분화할지 정하기 위해서 학생들의 신체 치수를 측정해 키와 무게를 수집했습니다. 이 상황의 올바른 분석 방법은? 자, 몇 가지 그룹인지 모르죠, 우리가. 그 말은 군집이란 소리죠. 만약에 교복 사이즈를 내가 뭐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갖고 있었다는 게 보이면 분류예요. 그런데 지금은 그 그룹이 몇 개인지 모르겠다는 거잖아요. 그룹을 나누다는 거죠. 그래서 군집이 되는 겁니다. 사이즈 조건 없이 몇 개의 그룹으로 세분화할지에 대한 것은 군집 방법이다. 오 번 다음 중 범주형 자료의 분석 기법이 아닌 것은? 한번 살펴보시겠어요? 여기서 범주형 자료 분석이라는 것은 종속 변수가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종속 변수가 범주형 자료.
그렇죠. 삼 번에 있는 선형 회귀 분석이라는 것은 연속형 자료예요. 종속 변수가. 범주형 자료 분석에 logistic 회귀가 있는 거고요. 연속형, 범주형으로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인공신경망, 의사결정나무, support vector machine 이런 것들이 있죠. 사실 여기 말고 더 많이 있지만 여기 있는 인공신경망, support vector machine, 의사결정나무는 양쪽 다 쓸 수 있는 겁니다. 인공신경망 같은 경우는 특히 모델도 하나예요. 내가 학습 안에 사용하는 그 hyper parameter 또는 함수에 주는 파라미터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무엇을 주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고요. 의사결정나무나 support vector machine은 모형이 나눠져 있어요. 의사결정나무인데 회귀용도, 의사결정나무인데 분류용도 이런 식으로요. 자, 육 번. 다음의 기법들 중 연관 분석 기법으로 알맞은 것은? 자, 연관 분석 기법 두 가지 우리 알고 있죠? 그 중에서 하나가 A priori라는 거 하나 있고 그 다음이 에프피 growth라는 거 있었죠. 이름이라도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것들 제가 앞에 있는 거 정리한 건데요. 한번 쭉 훑어보실까요? 회귀, 분류 전용이죠. 회귀와 분류 기법이 모두 다 존재하는 애들. 그리고 비지도의 연관 군집인데 연관 두 개 외워두시고 군집은 되게 많아요. 그 중에서 우리들이 앞으로 살펴볼 것 몇 가지만 이름을 적어본 겁니다. 네, 다 보셨으면 넘어갈까요? 아직 못 보셨으면 잠깐 멈췄다가 다시 넘어가시면 돼요. 칠 번. 비지도 학습 알고리즘 유형으로 알맞은 것은? 자, 비지도면은 타겟 없는 거, 군집이라든지 연관 분석에 쓰는 거. 비지도가 어디 있죠? 아, 여기 있네요. 군집 분석이라고 바로 있네요. 자, 그래서 군집 분석은 비지도 학습이고요. 팔 번. 비지도 학습에 대한 설명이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무엇인가? 정답을 알려주지 않고 또는 알려주고, 그 다음에 분석 이름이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하나씩 볼까요? 정답을 알려주지 않고 학습을 진행하고 회귀다. 아니죠. 회귀는 지도학습이니까 알려줘야 되고, 알려주고 학습을 진행한다 그랬는데 연관? 아니죠. 얘는 알려주지 말아야 되죠. 알려주지 않고 학습을 진행하고 군집 삼 번 맞네요. 그리고 알려주고 학습을 진행하는데 군집 아니라 그랬죠.
자, 그래서 답은 삼 번이고요. 비지도 학습은 정답을 알려주지 않고 학습을 진행하고 군집, 연관, 주성분 분석 등이 이에 포함된다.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구 번 다음 중 모형 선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보시면 단순한 모형보다 복잡한 모형이 무조건 좋다. 이런 무조건이라든지 많이라든지 전부 막 이런 단어들이 들어가면 틀린 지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여기서도 단순한 모형보다 복잡한 모형이 무조건 좋다. 좋을 수도 있는 거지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일 번부터 틀려 있고요. 자, 이 번 내용 볼게요. 나이브 베이즈 모델은 범주형 독립변수 및 종속변수를 사용한다. 독립변수는 범주형이든 연속형이든 다 사용할 수 있는 것이고요. 종속변수가 이제 범주형이냐 연속형이냐 이런 것을 봐야 되는데 나이브 베이즈라는 것은 분류 모델이죠. 그래서 종속변수가 범주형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설명력이 매우 좋은 모형은 예측력이 떨어진다. 과대적합 이야기네요. 설명력이 매우 좋다는 것은 예측력이 떨어진다와 매칭되는 게 과대적합일 경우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에스오엠은 비지도 학습에 속한다. 맞죠? 비지도 학습이고 신경망, 인공신경망의 일부인 거죠. 그래서 비지도 학습, 인공신경망 같이 기억해 두세요. 십 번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척도에 따른 통계분석 방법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T검정 굉장히 자주 나오는 녀석이죠. 수치형 종속변수와 두 개 범주를 갖는 독립변수를 사용해서 분석하는 방법이다. 자, 여기서는 수치형 종속변수, 평균 검정이니까 종속변수가 수치형일 수밖에 없죠. 그리고 두 개 범주를 갖는 독립변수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얘는 two sample t-test죠. 한 개일 수도 있고 두 개 범주일 수도 있죠. one sample일 때도 있고 two sample일 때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내용은 맞는 내용이고요. logistic 회귀 분석은 범주형 종속 변수와 범주형 및 수치형 독립변수를 사용해서 분석하는 방법이다.
Logistic 회귀 분석, 뭐 뒤에 회귀가 붙었다고 해서 회귀가 아니라 얘는 분류죠. 그래서 분류의 경우는 범주형 종속 변수라는 것 기억해 주시면 되고, 독립변수는 범주형이든 수치형이든 상관없습니다. 카이제곱 검정은 범주형 종속 변수와 범주형 독립변수를 사용해서 분석하는 방법이다. 카이제곱 검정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뭐 동질성이나 독립성이나 이런 것들이 두 개의 범주형 변수를 사용하게 되죠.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종속 변수, 독립변수 하면서 범주 두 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 독립성 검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맞는 내용이죠. 공분산 분석은 종속 변수가 범주형, 독립변수가 연속형인 분석 방법이다. 이게 틀렸네요. 우리가 아노바라는 거 알죠? 공분산 분석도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종속 변수가 연속형이에요. 그리고 독립변수가 범주형이죠. 여기 있는 T검정이나 아니면은 분산 분석에 나오는 것은 동일해요. 어떻게요? 종속 변수가 수치형이에요. 평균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돼요. 분산, 평균 이런 것들은 연속형일 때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독립변수가 범주형. 그룹을 나눠야 되니까요. 자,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고요. 공분산 분석은 두 개 이상의 범주를 갖는 범주형 독립변수에서 한 개의 연속형 종속변수의 평균을 비교하고 독립변수에 미치는 공변량의 효과와 공변량 상호작용을 판별합니다. 예를 들어서 대인관계가 일정한, 즉 통제된 경우 성별에 따른 친사회적 태도가 다르다 또는 다르지 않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때 공분산 분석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건데요. 성별이 범주형 독립변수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친사회 정도가 연속형 종속변수가 되는 것이죠. 십일 번 범주형 종속변수 예측을 위한 모델이 아닌 것은? 자, 보면 다중선형 회귀라는 것은 회귀 모델에 나오는 거죠. 얘는 범주형에 사용할 수가 없고 연속형에만 사용을 해야 돼요. 그리고 다중 logistic 회귀라고 나오는 것은 범주형 종속변수 사용할 수 있어요. 분류 모델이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logistic 회귀는 분류 용도로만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나오는 support vector machine하고요. 다층 퍼셉트론이라는 것은 분류에도 사용할 수 있고 회귀에도 사용할 수 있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면 범주형 종속 변수 예측을 위한 모델의 종류, logistic regression, 케이엔엔, decision tree, support vector machine, 앙상블, 인공신경망 같은 것들이 있는데, 특히 이 logistic regression은 분류 용도로만 쓰는 것이고 나머지 케이엔엔부터 인공신경망까지는 분류에도 사용할 수 있고 또 회귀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연속형 종속변수 예측을 위한 모델, 즉 회귀 모델에는 linear regression, lasso와 ridge, elastic net 같은 것들이 있고 여기 적혀 있는 것들은 회귀 용도로만 사용이 되는 것이죠. 구분해서 알아주시고요. 답은 일 번입니다. 십이 번 다음 중 분석 모형 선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데이터 특성에 따라 적용 가능한 분석 모형이 다르다. 그렇죠. 분류인지, 회귀인지, 그리고 지도인지 비지도인지 다르다는 얘기예요. 비지도 학습을 통해 데이터 패턴 도출이 가능하다. 그렇죠. 지도 학습이든 비지도 학습이든 저희들이 이렇게 학습을 통해서 데이터의 패턴을 찾고 싶어하는 것이죠. 비용 민감 학습은 주요 인자 분석에 사용한다. 비용 민감 학습은 저희들이 앞쪽에서 불균형 분류 데이터일 때 사용하는 학습이었었죠. 자, 그래서 비용 민감 학습은 범주 불균형 분류 문제를 위한 학습이다. 한번 다시 살펴보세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답은 삼 번이 될 거고요. 사 번 소셜 네트워크 분석으로 사회적 관계를 시각화할 수 있다. 맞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문제 풀이를 해보았습니다.